여기는 풍납 백제문화공원이에요. 어, 여기를 아파트를 지으려고 땅을 팠는데 유적이 너무 많이 나온 거예요. 뭐 도자기라든지 마당이라든지 커다란 항아리도 나오고 그러, 그래서 집을 아파트를 못 짓게 돼서 한동안 공터에다가 예산이 투입됐겠죠? 그래서 여기가 아주 커다란 공원으로 조성이 됐어요. 소나무도 있고 제가 전부 다 보여드리진 못하겠지만 좀 가면서 훑어볼게요. 여기가 정확히 백제 도읍지라고는 되어 있는데 어디가 어딘지 그렇게 명확하게 되어 있진 않아요. 절터일 것이다, 왕궁터일 것이다, 경당 연립이 있던 곳이 뭐 제의를 지내던 곳일 것이다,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확실한 스토리텔링이 필요한데 이쪽 주민의 관심과 참여도가 요즘 좀 많이 확대되고 있는 편이라서, 이거 보세요. 여기는 이렇게 제가 볼 때는 주춧돌 같은데 우리나라가 장마가 있고 강우량이 좀 많은 편이잖아요. 그래서 목조 건물 짓기 위해서 나무가 흘러내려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항상 주춧돌을 놓고 건물을 건축을 축조를 했대요. 굉장히 사이즈가 커요. 절터 내지는 집터 내지는 뭐 그 시절에 백제 시절에 왕궁터라고도 되어 있는데 설명 보면 건물지 이렇게 돼 있어요. 건물지 보여드릴게요. 발굴 당시의 모습과 이런 거 굉장히 잘 해놨어요. 경치도 좋고 저쪽 아파트는 이 공원이 조성되면서 전망이 되게 좋아졌죠. 남산까지 보여요. 관리동이 있고 여기도 이제 라 이 호 건물지 이렇게 돼 있는데 절터인지 집터인지 궁터인지 모른단 말이죠. 이게 백제 문물이 왜 그 유적이 확실하게 정리가 되어 있지 않냐면 그 신라에서 백제랑 고구려랑 망했잖아요. 그래서 망한 나라의 역사는 확실하게 정립이 되어 있지 않아요. 그래서 그렇대요. 여기도 이런 자리가 있는데 이거는 이것도 마 일 호, 마 이 호 건물지 이렇게 돼 있네요.
제가 걸어가면서 저쪽에 와당 출토된 그 기와 수막새, 암막새 이것 좀 보여드릴게요. 제가 저쪽 공원에서 부스 체험전을 했는데 배지에다가 저 와당 배지 모양 디자인을 칼라 펜슬로 그렸는데 되게 예뻤어요. 칼라 마카, 패브릭 마카로 배지, 섬유 배지로 돼 있는 거 그렸는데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했어요. 코로나 오기 직전에 시월 구일 날 했, 한글날 기념으로 했던 거기 때문에 아마 곧 재개가 되면 또 행사를 해야죠. 이런 와당 무늬는 구글링해도 많이 나와요. 지금 저쪽으로 해가 넘어가고 있어서 역광이라 사진이 좀 안 보일지 모르지만 이 공원이 참 좋아가지고 저도 사무실이 저쪽에 있거든요. 공원 때문에 얻은 거라서 요런 이제 그릇 같은 게, 토기 같은 게 나왔죠. 이게 축조술이 몽촌토성인데 깨진 그릇도 나오고 절로 넘어가 볼게요. 여기 근처에는 백제 몽촌토성이 있기 때문에 몽촌토성역도 있고 이 천호동부터 아산병원까지 토성으로 둘러져 있어요. 이거는 좀 부재다시피 해놓은 건데 정확히 발굴이 되지 않은 것 같아요. 이쪽이 도시재생 지역이 돼서 이쪽에 저장 용기 이런 항아리들이 발견이 됐어요. 수야식 창고로 되었죠? 이런 도자기 무늬는 교과서에서도 본 것 같고 눈에 많이 익숙해요. 이걸 똑같은 사이즈로 만들어 놨어요. 대리석 깎아서. 되게 디자인도 모던하고 도예 작가들이 응용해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저쪽에 집을 한 채 지어놨는데 아, 역광이라 이제 좀 일찍 찍을 것 같아요. 지금 꽃 피는 시절이라 꽃도 너무 많고 저 초가집이라 황토 흙을 발라서 집을 지어놨는데 이 안의 모습은 여기 잘 열질 않아가지고 지금 퇴근 시간이라 닫았는데 휴일에 놀고 백제 살림집을 그대로 재현해놨어요. 쌀인문도 있고 제가 인형을 데리고 와서 여기 사진 찍은 게 있는데 이런 형태로 집 안의 모습 같은 거 이제 다음에 또 다시 찍어서 올릴게요. 개막하는데 어찌나 바람이 불던지 구청장님 오셨다는데 참여하라고 테이프 커팅식 하는데 내가 나오, 나와버리질 않았어요. 너무 태풍이 불어가지고. 공원의 전경은 이렇고 백제 유적지 저쪽에 뭐 능도 있고 뭐 그러니까 좀 시간이 날 때 살살 왔다 갔다 하면서 새도 날고. 백제 관련된 이쪽 몽촌 토성 지역 이쪽 영상을 가끔 좀 만들어 보여드릴게요. 저도 아직 공부하는 중이라서 이쪽에 협의체 문화예술분과장을 맡긴 했는데 아직 너무 미미하고 저도 역사 공부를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서. 인생은 평생 알아가는 그 학습 과정인 것 같아요. 그냥 가만히 있으면 누가 뭘 해주겠나요? 저의 생각은 그래요. 그래서 주위에 좋은 분들도 뵙게 되고 해서 다행히 살살 움직이고 있어요. 여러분들한테 지루한 영상이지만 또 다시 뵙도록 하-, 할게요. 안녕.